안녕하세요. 프라모델 만드는 게임 개발자 프레닐입니다. 오늘 보여줄 프라모델은 건담 빌드 다이버즈 리라이즈의 리라이징 건담 합본 들고 왔습니다. 원래는 이거를 사들고 와서 이제 평소처럼 커팅하고 수요일날에 한 번에 조립을 하면서 하는 식으로 보여주려고 했었는데, 만들려고 이제 준비를 하려고 이제 박스를 연 순간 아, 뭐가 조금 다르구나 싶어가지고 조금 급하게 가지고 와봤는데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자면 이 열자마자 이게 네 가지의 건담, 네 가지의 이제 건담들이 나눠져 있는 거잖아요. 이제 워돈포드, 이제 SD의 발키렌더, 그리고 코어 건담만 사용하겠지만 아무튼 유라벤, 그리고 이제 이지스 나이트까지 해가지고 네 가지가 이제 돼 있었는데, 이게 매뉴얼도 원래 기존의 매뉴얼 따로 다 부록돼 있고, 문제는 이제 게이트들의 넘버들이 리라이징 건담용으로 따로 개설된 게 아니었어요. 진짜 각자 나도 AU, 너도 AU, 너도 B, 나도 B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게 조금 나누고 보고 하는데 상당히 조금 이질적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한번 준비해 왔습니다. 한번 구성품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로 보실 거는 발키렌더의 A1 러너입니다. 보시면은 연노랑색의 파츠들이랑 이제 조금 형광빛 나는 연두색의 파츠, 그리고 조금 짙은 초록색 클리어 파츠랑 짙은 금색이라고 해야 되나? 하는 파츠로 나뉘어져 있네요. 제가 SD를 처음 만들어 보는데 SD는 여태 진짜 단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이게 SD가 아무래도 조금 좀 부품도 큼직큼직하고, 러너 개수도 조금 적은 편으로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그러면은 다음은 A2 러너입니다. 방금 A1 러너랑 유사하게 연노랑색, 형광, 녹색, 금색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이건 날개, 안테나, 발, 몸체쯤 되겠네요.
이번에는 B1, B2 런너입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B2는 B1이랑 중복되는 파츠들의 이제 중복 사출이고요. 아까 전에 봤던 이제 연노랑색 파츠 색상으로 이제 전부 사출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발키랜더를 따로 원작을 안 만들어 봐서 차이점을 느끼긴 어렵지만 그래도 좀 파츠들이 큼직큼직하게 돼 있고 좋네요. 네, 다음. 그리고 이제 발키랜더에서 사용하게 되는 polycap parts들입니다. 하나는 그냥 둥근 조인트 쪽 관련 파츠들인 것 같고, 하나는 이제 A부터 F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네요. 발키랜더는 여기까지고요. 지금부터는 워돈포드의 이제 런너들입니다. 워돈포드의 A1 런너이고요. 아까 전에 봤던 조금 짙은 금색의 사출색이랑 조금은 유사하지만 살짝 달라요. 네, 조금 더 이제 부드러운 갈색으로 사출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워돈포드가 아무래도 조금 큼직큼직하니까 이제 SD 못지않게 파츠들이 조금 큼직해서 이것도 조립할 때 조금 편하게 조립할 것 같네요. 자, 다음은 워돈포드의 A2 런너입니다. 오, 완전 크네. <laughs> 진짜 손바닥보다는 작나? 손바닥을 조금 가릴 만큼으로 완전 큼직한 파츠가 하나가 더 칸이 있고, 색상은 A1이랑 동일한 색으로 사출되어 있네요. 자, 다음은 B1과 B2 런너입니다. B2 런너는 이제 B1에서 사용했던 파츠들의 중복을 한번 다시 사출한 것 같고요. 밑에는 이제 무장 관련 파츠들이 이제 나눠져 있는 것 같고, 이게 연노랑색이 연노랑색인데 아까 전에 봤던 연노랑색이랑은 조금 달라요. 아무래도 조금 뭐랄까 맨들맨들하고 이런 재질을 뭐라고 하더라? 아무튼 그냥 완전히 그냥 단색으로 연노랑색이 싹 있는 것보다는 조금 뭔가 다른 재질로 좀 반짝반짝 맨들맨들한 재질로 이루어져 있네요. 자, 다음은 C1, C2 런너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C2 런너는 C1에서 사용하는 중복되는 파츠들을 재사출한 느낌이고요. 이거 밑에 부분은 이제 워돈포드의 몸체 하반신 쪽인 것 같죠?
이 둥근 부분의 아래쪽 부분으로 사출된 것 같고, 이렇게 좀 큼직큼직한 그런 파츠들로 이루어져 있네요. 색상은 아까 전에 봤던 이제 A랑 또 다르게 좀 짙은 금색으로 사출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D1, D2 런너입니다. 생각보다 이제 워돈포드 하나만 해도 이렇게 색상을 이제 다양한, 같은 이제 노란색 계통이지만 다양한 색상으로 사출했던 걸 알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D2는 D1에서 사용하는 중복된 파츠의 중복 사출이고, 밑에 부분은 아무래도 조금 그 워돈포드 기준에서는 등 머리 뒤쪽에 이제 리본 같은 형상이 될 것이고, 리라이징 건담의 이제 전방 스커트 부분이 될 파츠로 보이네요. 이지스 나이트의 A 런너입니다. 처음 봤었던 이제 발키랜더에서 사용했던 연두색의 파츠가 있고요. 이번에 처음 본 컬러인 조금 짙은 갈색의 컬러가 같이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클리어 파츠 조금 더 원래 기존보다 색깔을 짙은 녹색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다음으로 B 런너입니다. B1, 2 런너가 있고요. 다른 것들이랑 마찬가지로 위쪽은 같은 파츠 중복되는 거 겹쳐놓은 그냥 2번, 단순한 2번이고, 손 부분이 있고 이제 조금 팔 쪽 관절이나 그런 부분들이 보이네요. 색깔은 아까 전에 봤던 갈색보다는 다시금 금색 컬러가 사출되었고요. 넘어갑시다. C1, C2입니다. 이번에도 색깔이 바뀌었죠? 색깔이 바뀌어서 조금 더 밝은 금색 파츠가 됐고요. 마찬가지로 C2는 C1에서 똑같은 파츠를 중복해서 사출한 거고, 이제 흉부 쪽이라든지 백팩, 그리고 등 쪽에 그 부분까지 해서 사출되어 있네요. 자, D2 런너고요. D1은 원래 없었어요. 매뉴얼에 없었고, 색상은 처음에 봤던 이제 연노랑색. 이지스 나이트가 아무래도 가장 컬러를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간단하게 팔 혹은 다리, 이제 관절 쪽, 어깨나 골반 쪽 그 부분인 것 같고, 넘어가겠습니다.
E1과 E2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중복된 부분을 나눠서 사출한 부분이고요. 컬러가 또 달라요. 이제 방금 전에 봤던 연노랑색보다 조금 광택이 있고 맨들맨들한 그런 재질이 나왔고요. 아무래도 스커트 쪽이라든지 이제 다리 파츠인 것 같습니다. 여기 머리도 있네요. 넘어갑시다. 다음은 F런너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 똑같은 부위가 중복 사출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아까 전에 봤던 이지스 나이트의 B parts, B 러너의 색상과 동일한 색상으로 이제 사출이 되어 있네요. 조금 진한 금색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G1, G2입니다. 이상한 거는 이상하다? 좀 독특한 부분은 G1이랑 G2가 이제 한 러너에 사출되어 있다는 점이고요. 마찬가지로 B, 그 다음에 F의 색상이랑 동일한 색상이 사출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외장 쪽인 것 같고요. 이건 창끝일 거고 방패일 거고. 넘어가도록 하죠. 자, J2와 J3 parts입니다. J1은 확인이 따로 없었고요. 아무래도 이제 여기는 이펙트 효과 부분의 사출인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빔샤벨이랑 이제 방패 전개 기믹에서 사용하는 파츠인 것 같고, 조금 연질의 말랑말랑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고요. 간단히 보고 넘어가죠. 자, 여기는 이제 유라벤 건담의 A 러너 보시면은 조금 코팅된, 코팅이래 계속 좀 맨들맨들한 연노랑색, 그리고 연두색, 갈색, 클리어 파츠로 이제 색상이 분할되어 있고요. 머리랑 몸통, 그리고 일종의 다리 관절 그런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고, 이제 코어 건담 이제 사용하던 백팩 쪽에 있는 그 파츠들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B런너입니다. 조금 더 이번에는 연노랑색이라고 말하기엔 아주 다를 정도로 완전 맨들맨들하게 광택 있는 짙은 노랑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코어 건담이 아닌 유라벤 암 파츠들이 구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C런너입니다. 조금 또 금색깔, 짙은 금색의 사출색으로 나와 있고요. 보시면은 코어 건담의 발, 그리고 무장, 몸통이랑 백팩, 팔인 혹은 이제 다리에 까지 해서 준비되어 있네요. D런너입니다. 색상은 방금 전 C런너랑 똑같은 조금 옅은 금색에 사출되어 있고요. 강화된 아머에 이제 발, 이제 수송 유닛, 그리고 무장의 강화 유닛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손 같은 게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폴리캡이랑 이제 빔세이버 이펙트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여드릴 거는 리라이징 건담에서 사용한 다양한 사출색 비교를 하기 위해서 겹치지 않는 색상들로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보시면은 좀 연노랑색, 녹색, 그리고 갈색, 그리고 금색 계통으로 한번 준비가 되어 해봤고요. 보시면은 처음에 보여주는 이 연노랑색이랑 이제 조금 비슷한 색깔들끼리 한번 볼게요. 이거는 금색이긴 하지만 조금 옅으니까 같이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이 E2로 되어 있는 런너의 색상과 A2에 있는 이 연노랑색의 색상이 미묘하게 조금 차이가 나거든요. 이게 카메라로 비춰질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오른쪽이 좀 더 흰색에 가까운 연노랑색이고, E2에 있는 색상은 아무래도 조금 반짝임이라고 해야 되나? 조금 맨들맨들한 색상으로 이제 사출이 되어 있어요. 이 정도의 차이가 있는데 이게 카메라로 표현이 되는지가 조금 애매하네요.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연두색은 그냥 똑같은 연두색이고, 그리고 이제 금색, 이제 이것도 조금 알아보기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좀 기울이면은 그나마 좀 티가 많이 나죠. 왼쪽 게 좀 더 짙은 좀 메탈릭한 색상이 됐고요. 오른쪽이 살짝 좀 더 갈색에서 좀 금색이다 싶은 그런 색상으로 사출되어 있고요. 이렇게 세 개를 비교해도 이거는 아무래도 조금 더 옅은, 좀 더 밝은 금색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이제 조금 튀는 갈색과 이제 클리어 파츠들이 전체적으로 다 이 색깔로 통일이 되어 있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수록되어 있는 스티커랑 이제 리라이징 건담의 매뉴얼 한번 확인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기본 일반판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조금 각자의 색깔이 있고 조금 하얗고 파랗고 까맣고 한 리라이징 건담이 이제 준비되겠지만 아무래도 노란색이었죠. 노랗고 초록색이고 누구는 야채튀김처럼 생겼네 뭐네 조금 있던데 조합 조립 방식은 상당히 간편하네요. 이제 이미 알고 있었던 부분도 있겠지만 그냥 코어 건담에다가 여기서부터인가? 아니지. 코어 건담에다가 이제 뗄 거 떼고 붙일 거 붙이고 그리고 워돈포드는 다리를 어떻게 해가지고 하반신으로 만들고, 발키랜더는 왠지 그냥 날개랑 안테나만 그냥 갖다 쓰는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신기했던 부분이 이제 이 스티커를 보시면 이렇게 구역이 4개로 나눠져 있죠. 이게 발키랜더랑 워돈포드랑 이제 유라벤이랑 이지스나이트까지 해가지고 한 번에 그냥 한 장으로 사출을 했더라고요. 이건 또 따로 4개 장 넣어주는 것보다 깔끔해서 좋네요. 자, 오늘은 그러면은 리라이징 건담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색상이 생각보다 그냥 단순하게 금색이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진짜 조금 금색, 그러니까 노란색 중에서도 되게 다양한 컬러로 따로 만들어져서 그냥 조금 밋밋한 색깔보다 조금 기대는 되네요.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결국에는 프라 4개짜리니까 이거를 다음 주 수요일 날에 만약에 할 수 있게 되면은, 준비가 되면은 한 번에 조립을 하고 합체까지 시키는 걸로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혹시 스케줄이 생기거나 하면은 아무래도 조금 분할해서 진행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발키렌더랑 워돈포드는 간단하게 끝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지스 나이트랑 유라벤 건담 쪽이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물론 이제 4개를 다 했을 때의 얘기지만, 그러면은 다음 주 수요일 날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